여러분, 빌딩을 사면 자주 느끼는 감정이 뭐겠어요? 든든한 거예요. 소장님, 제 통장에 10억 들어있습니다. 든든하죠. 소장님, 제 통장에 10원 있습니다. 아, 이거 든든함은 다 사라지고 불안하거든요. 그러면 우리가 평소에 든든함을 자주 느끼면 어떻게 돼요? 돈이 와서 철썩철썩 달라붙죠. 그러면 내가 나에게서 든든함을 느낀다는 건 뭐예요? 내가 나를 믿어주는 겁니다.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내가 나를 믿어주지. 반드시 100억 부자가 될 수 있어. 내가 원하고 바라는 거 얼마든지 내가 창조해낼 수 있고 나는 항상 나를 믿고 응원하지. 내가 나를 믿어줄 때 든든해지는 거예요. 내가 나를 믿어줄 때 작은 것도 크게 믿어주고 잘하는 것은 기꺼이 칭찬해주고 내가 나를 믿어주는 마음이 든든한 감정을 만드는 겁니다. 그러니 여러분들은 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믿어주느냐, 그게 든든함의 근원이라는 말이죠.